생활에 몰입을 하면 그냥 작업을 하는 데는 어떤 특별한 ritual이 필요한 것 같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생활할 때 더 집중해서 하고 그림을 그릴 때는 오히려 마음을 좀 내려놓고 잡생각도 하고 그림 그리면서 음악도 듣고 오히려 저는 그 반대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유일하게 이제 작업을 위해서 하는 어떤 ritual이 있다면 이제 먹을 가는 거예요. 가는 동안 오늘 뭘 그려야겠다 이런 생각도 하고 그런 것 같네요. 네. 어떤 선입견을 주고 싶지 않기 때문에 색을 쓰지 않는 것 같고요. 같은 이유로 인물들의 어떤 표정도 없고 어떤 성별도 모호하고 신분이나 나이를 상상하기 어려운 캐릭터를 그리고 있는 이유도 마찬가지로 관객들이 처음 봤을 때 편견 없이 바라볼 수 있도록 메시지를 흐려놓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. 그 컬러가. 하고 싶은 얘기 많은데 그거를 있는 그대로 쓰는 방법밖에 모르겠는 거예요. 근데 이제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이 표현 방식이 나한테 더 맞구나 하는 걸 알게 된 것 같아요. 그림 안에는 제 감정이나 생각을 좀 숨길 수도 있고 이렇게 뭐 뒤집어서 뒤틀어 놓을 수도 있고 그런 면에서 그림이 더 편하다, 저한테 더 맞는 표현 방식이다라는 걸 알게 되고, 이제 글은 제가 제 그림을 이해하는 도구로 쓰는 것 같아요.